예, 오늘 본문 말씀은 창세기 이십오 장 중간서부터 시작을 해서 창세기 삼십육 장에서 마치는 에서의 족보에 대한, 아니, 이삭의 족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 이삭의 족보에 대한 이야기가 창세기 이십오 장 중반부터 해서 창세기 삼십육 장까지 있는데, 이 말씀들의 큰 줄거리는 무엇이냐면 장자권이 어떻게 상속되느냐, 장자권은 어떤 사람에게 유지가 되느냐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특별히 장자권이 직접 상속되는 그 현장에 대한 이야기고, 그 현장이 어떻게 됐는지 그 배경에 대한 얘기고요. 그리고 실제 여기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나님께 순종하고 있는가, 또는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합력하여 어떻게 선을 이루게 하는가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 본문은 특별히 많은 사람들이 여러 가지 논란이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이 이삭의 집안이 오늘 본문으로 봐서 야, 정말 성경에서 복받았다 하는 가정이 요 정도냐 하면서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아, 이삭의 가정을 가만히 보니까 이거 완전히 콩가루 집안이구나. 부부가 속이고, 그리고 또 자녀가 서로 원수가 되고, 그리고 부모 자녀 간에 서로 신뢰가 없고, 이게 도대체 뭐냐, 이 가정은 완전히 콩가루 집안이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가 하면 전혀 다르게 이 믿음의 가정을 세워가는 하나님의 역사가 정말 아름답게 펼쳐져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어떻습니까? 오늘, 오늘 본문이 어, 이삭의 가정이 정말 천국 같은 가정으로 보입니까? 지옥 같은 가정으로 보입니까? 어떻게 보여요? 자, 오늘 이러한 질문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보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자기가 택한 자들에게 항상 여러 가지를 주시는데 아무거나 주시지 않습니다. 가장 좋은 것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택하신 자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셔요. 그것은 눈으로 보지도 못하고 귀로 듣지도 못하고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했던 것을 주십니다. 오늘 그것이 어떻게 정말 우리가 눈으로 보지도 못하고 귀로 듣지도 못하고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했던 그것을 주시는지, 정말 그런지를 살펴보도록 합시다. 예, 말씀을, 본문을 다시 한번 한 절 한 절 살펴보면서 가는 것도 좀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일 절 말씀을 한번 보면요. 예, 일 절 말씀을 함께 같이 보시겠습니다. 시작. 이삭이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잘 보지 못하더니. 예, 여기까지요.
이삭이 나이가 많았대요. 이삭이 몇 살에 결혼했죠? 예, 서른일곱 살에 어머니 사라를 잃고 그리고 마흔 살에 결혼합니다. 그죠? 그리고 아들을 낳았는데, 두 아들을 낳았는데, 그죠? 쌍둥이를 낳았죠. 몇 살에 낳았나요? 예, 육십에 낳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바로 위에 이십육 장 삼십사 절에 보면 에서는 몇 살에 결혼했어요? 사십 세에. 그러면 에서가 결혼했을 때 이삭은 몇 살이었을까요? 육십 살에 아들을 낳았어요. 그 아들이 사십 세에 결혼했어요. 그러면 몇 살이에요? 예, 백 세입니다. 백 세 때에 아들이 결혼했어요. 그러면 오늘 본문 사건은 적어도 백 살은 넘었을 때예요. 그죠? 그리고 그러면 이 나이가 많았다고 그랬는데 도대체 몇 살 때 얘기냐? 이거를 정확하게 성경에 기록이 없기 때문에 여러 가지 추정을 해서 따져보면 야곱이, 야곱이 그 아들 야곱이요, 애굽에 가서 바로 왕을 만났을 때가 몇 살이에요? 백삼십오 세에 만났습니다. 백삼십오 세에. 그러면 백삼십오 세에 만났다고 하는 그날을 역추적해가지고 자녀를 낳은 것을 계속 추적을 해보면요, 또 요셉이 십칠 세에 예, 애굽으로 간 것, 이것을 추적을 해보면 예, 이 이삭의 아들 야곱이 이 사건 이후로 하란으로 가게 되죠. 하란으로 갔던 나이는 대체로 칠십육 세나 칠십오 세 그 정도 됐을 거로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칠십오 세라고 하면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부르심을 입었을 때의 나이와 같아요. 그러면 그 칠십오 세 때라고 생각해 보면 본문 사건은 그의 자녀가 사십 세에서 칠십오 세 사이, 그러니까 약 삼십오 년 사이에 있었을 거로 생각이 돼요. 그러면 요셉이, 아니, 이 이삭은 나이가 백 살에서 몇 살이요? 백삼십오 세 정도 그 사이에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 아, 이 이삭은 몇 세에 죽었어요? 백팔십에 죽습니다. 그러면 이 사건 이후에 이삭은 적어도 사십 년 이상, 많게는 팔십 년 이상을 살았다고 생각이 돼요. 그러면 이삭이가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잘 보지 못하더니, 이것은 이후에 적어도 이삭의 나이가 금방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살아간다고 봤을 때 눈이 어두워 잘 보지 못하더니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눈이 어둡게 하시지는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죠?
눈이 어두워지는 것에 대해서 성경은 어떻게 얘기하냐면 이것은 이방인들의 세계를 얘기하고 있어요. 그죠? 에베소서에 보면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예수 안에서 증언하노니 너희는 이방인들이 그 마음에 헛된 것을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그들이 총명이 어두워지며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 마음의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났도다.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온갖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방인들의 속성, 어두워진 자들의 속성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분별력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본문 말씀 이십칠 장 이후에도 보면 이십삼 절인가 거기에 보면 이삭이 분별력이 없다고 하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분별력이 사라진 거예요. 즉 지금 이삭은 분별력이 사라졌을 때예요. 분별력이 사라졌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이삭도 이렇게 분별력이 없을 때가 있었던 겁니다. 그가 이제 장자권을 넘겨줘야 됩니다. 장자권을 이제 넘겨줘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장자권을 넘겨줄 때 누구에게 장자권을 줘야 됩니까? 상속시켜야 됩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뜻에 의하면 누구에게 줘야 돼요? 창세기 이십오 장에 분명히 얘기했죠? 누구에게 얘기했어요? 리브가에게 얘기했습니다. 뭐라고 말씀했어요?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리라. 그러면 형 에서에게 가야 됩니까? 동생 야곱에게 가야 됩니까? 야곱에게 가야 돼요. 그죠? 그런데 오늘 이삭은 누구에게 주려고 합니까? 에서에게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삭이 지금 이 절에서 하는 말씀, 내가 이제 늙어 어느 날 죽을는지 알지 못하니, 이 말은 참, 어, 그 일생에서 봐서는 알지 못하고 하는 말이에요. 눈이 어두워서 분별력이 없어서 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 아들에게 또 얘기합니다. 내가 즐기는, 사 절 봅시다. 시작. 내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서 먹게 하여 내가 죽기 전에 마음껏 내게 축복하게 하라. 예, 축복하는데 무엇을 가지고 축복해요? 음식을 먹고, 그죠? 음식을 먹고. 그런데 하나님은 분명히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말씀, 여러 가지 다른 교훈에 끌리지 말라. 마음은 은혜로 굳게 함이 아름답고 음식으로 할 것이 아니니 음식으로 말미암아 행한 이는 유익이 없느니라 선포하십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다른 교훈에 끌리지 말아야 할 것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그것은 마음은 은혜로 굳게 함이 아름답고 음식으로 행할 것이 아니라고 하고요, 음식으로 말미암아 행한 이는 유익이 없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삭은 먹고 마음껏 축복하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분별력이 사라졌을 때 우리가 가지는 육체를 따르는 모습을 여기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나가요. 이제 에서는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사냥하러 나갑니다. 그죠? 그때 오 절에 보면, 오 절 같이 볼까요? 시작. 이삭이 그의 아들 에서에게 말할 때에 리브가가 들었더니 에서가 사냥하여 오려고 들로 가매. 오늘 본문은요, 에, 리브가가 이 말을 들은 것이 우연히 들었을까요? 아니면 귀를 계속해서 이삭에게 집중하고 그리고 주의하고 있었을까요? 둘 중에 어떨 것 같아요? 또 하나 생각해 봅시다. 이 장자권의 상속에 대해서 리브가는 분명히, 아내 리브가는 분명히 하나님의 계시를 받았어요. 그죠? 이 계시 받은 것을 리브가는 혼자 간직하고 있었을까요? 아니면 남편인 이삭에게 말을 했을까요? 어떨 것 같아요? 여러분이면 어떡하겠습니까? 여기 지금 어머니들 많은데요. 여러분은 어떡하겠어요? 또 남편이라면 아내에게 자기가 받은 계시에 대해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말을 해요, 안 해요? 얘기를 합니까? 예. 성경은 이에 대해서 말이 없어요. 그죠? 침묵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통상적이라면, 그리고 믿음의 자녀라면, 아름다운 가정이라면 부부가 이 얘기를 나눴을 거예요. 그런데 남편 이삭은 지금 아내의 말을 귀담아 듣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뜻을, 자기의 뜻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죠? 그 자기의 생각이 있어요. 자기 나름대로 생각이 있어요. 이럴 때에 지금 눈이 어두워서 보지 못하는 남편이 어떤 일을 저지를지, 이것은 또 세상에 자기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고 스스로 말하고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 상당히 귀를 기울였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엿들었다기보다는 항상 항상 관심을 두고 어떤 말씀을 하실지 마음을 조바심면서 마음을 조바심을 치고 여기를 좀 지켜봤을 것 같아요. 말씀하기를 거기서 얘기합니다. 육 절, 칠 절 한번 보겠습니다. 칠 절 시작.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가져다 별미를 만들어 내가 먹게 하여 죽기 전에 여호와 앞에서 내게 축복하게 하라 하셨으니. 분명히 사 절 말씀과 칠 절 말씀은 좀 달라요. 무엇이 다른가요? 똑같이 축복한다는 말씀인데 두 개가 달라요. 무엇이 다릅니까?
예, 사 절에는 없는 것이 칠 절에 있어요. 무엇이 있죠? 여호와 앞에서. 이 축복권이 어떻게 상속이 되는지에 대해서 리브가는 분명히 알고 있어요. 여호와 앞에서 축복권이 넘어가는 거예요. 여호와 앞에서. 근데 지금 이삭은 이것도 망각하고 있어요. 내가 먹고 먹고 마음껏 축복한다. 나에게 상속권이 있으니까요. 장자 상속권이 이삭에게 있으니까 이삭은 자기가 기쁜 마음으로 즐거움이 되었을 때 기쁘게 내가 마음껏 먹고 축복하겠다고 하고 있어요. 그러나 리브가는 분명히 합니다. 이것은 여호와 앞에서 행하는 것이다. 여호와 앞에서. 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실 때 꼭 말씀하십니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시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우리가 완전할 수가 있어요? 도저히 불가능해요. 그러나 우리가 여호와 앞에서 행하면 여호와께서 완전하게 해주십니다. 그 앞에 서 있을 때 우리는 완전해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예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가 해야 되는 뭐 말할 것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정말 재미있는 일도 많이 있어요. 그 얘기를 다 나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꼭 마음에 새겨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돕는 배필을 꼭 주십니다. 그 돕는 배필이 서로에게 위기의 순간에는 큰 힘을 발휘합니다. 눈이 어두워지고 분별력이 없는 이삭에게 리브가는 돕는 배필로서 정말 큰 고통과 아픔을 느끼면서 장자권을 상속하는 그 현장에서 하나님의 뜻이 흐르도록 모든 일을 조정했어요. 그리고 그 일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리브가의 결단에 대해서 말해주는 것이 있습니다. 십삼 절 한번 좀 보시겠습니다. 십삼 절, 십삼 절 함께 보시겠습니다. 시작. 어머니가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너희 저주는 내게로 돌리리니 내 말만 따르고 가서 가져오라. 예. 집안에 하나님의 뜻이 제대로 통하지 않는 것은 저주입니다. 이 저주를 내 몸으로 받아들이겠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우리의 죄를 온몸으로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위기 때마다 모든 신앙의 선조들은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울 선생님도 얘기해요. 그죠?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하지 아니하노라. 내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내 마음에 끊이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라. 내 형제 고, 골육 친척을 위하여 내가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내가 원하는 바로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가정에 하나님의 뜻이 흐르지 않을 때 누군가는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받고 그것을 올바로 행하기 위해서, 올바로 바로잡기 위해서 그 십자가를 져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렇게 선포할 때 이 말을 아주 주의해야 돼요. 너희 저주는 내게 돌리리니. 이것은 그 저주, 그 가정에 흐르는 악한 영을 모두 내가 책임지고 막아서겠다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 힘으로는 사실 불가능하지만 예수의 피가 우리에게 흐를 때는 가능합니다. 우리에게 예수의 증거가 바로 그거예요. 오늘 이 가정에는 예수의 증거가 세워졌습니다. 예수의 피가 리브가를 통해서 이 가정에 뿌려졌고, 이후에 이삭은 그 가정을 생각할 때마다, 이 날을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뼈저리게 느꼈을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했을 겁니다. 이후에 자기 아내를 사랑함이 이전과는 무척 무척 달랐을 겁니다. 정말로 사랑했을 것입니다. 이 가정을 온전히 하나로 만드는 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는 교육을 할 때나 세상 살아갈 때 사람들은 모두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내가 얼마나 잘나나, 내가 얼마나 부자가 되나, 이걸 경쟁의 입장에서 생각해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그렇지가 않아요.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될 것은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것을 받아야 돼요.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것은 온갖 좋은 선물이나 아름다운 것이 위로부터 빛들이 아버지로부터 내려옵니다. 그것이 온전해지면 이 옆에 평등한 것은 이 옆에는 경쟁이 아니라 서로 돕는 관계가 됩니다. 우리 교육에서도 이것을 먼저 생각해야 돼요. 장자학교는 바로 이런 학교입니다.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은혜를 먼저 쌓는 겁니다. 그러면 옆에 있는 친구들과 경쟁의 관계가 아니라 이들을 살리고 서로 돕고 서로 함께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동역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나라를 우리가 지금 만들어가는 거예요. 우리 특별히 어머님들이 여기 많이 계시는데 가정 세우느라고 무척 힘든 분들 많이 합니다. 여러분, 위의 것을 세우십시오. 남편 눈치보다는 하나님 눈치를 봐야 돼요. 예, 우리 고린도전서 이 장 말씀 함께 좀 예, 같이 보시겠습니다. 시작. 아멘. 그래요. 우리에겐 하나님의 영이 있습니다. 그 영을 통해서 공급하는 것은 우리가 전혀 눈으로 보지도 못하고 귀로 듣지도 못하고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한 거예요. 여러분의 큰 열매를 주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장자로 세우셨음을 감사합니다. 우리 가정은 믿음의 명문가가 될 것입니다. 우리의 힘은 부족하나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 하나, 주님의 말씀 하나, 그거 붙잡고 주님께 주님께 순종함으로 나아갈 때 주님께서 일하십니다. 주님께서 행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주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불러주시되 항상 주님께 감사, 찬양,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 예물과 그리고 주님께 모든 우리의 땀을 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예물과 우리의 땀 위에 주님 큰 복을 내려 주시옵시고 하늘의 창고를 열어 주시옵소서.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통하여 오늘 하루도 크게 역사하실 것을 믿고 바라며 기대하며 소망하며 출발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